누굴 찾아온 걸까요?
지금 청소하고 계신 분은 저희 병원 대표 원장님이세요.
묵묵한 대표 원장님.
아, 소개 좀 해주세요.
저희 병원 대표 원장님, 하현주 원장님이십니다.
아, 대표 원장님을 이제야 뵙네요.
예, 예.
<laughs> 아, 여기는 어떤 목장이에요?
<laughs> 어, 여기는 젖소 목장이죠. <laughs> 저희 이제 병원에서 직접 운영하는 목장이고요. 그래서 이제, 목장을 하고 싶어서, 예, 예. 저희들이 한 2010년도부터 이 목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예, 예.
어,
그래서 어쨌든 수의사 일도 하면서 목장도 병행해야 돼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로봇 착유기, 요즘에 뭐 많이 이야기하는 뭐 스마트팜, 뭐 ICT 뭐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지금 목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어, 예. 신민정 수의사를 이렇게 직접 뽑으셨다고.
예, 예.
<laughs> 아니, 예.
아, 제가 뽑은 건 아니고요. 신민정 수의사 선택한 거죠. <laughs>
어,
축산 선진국에 가보면 그 대동물, 뭐 또 산업동물 이쪽에 활동하는 수의사들 되게 많거든요. 또 여자 수의사로서 잘할 수 있는 부분도 꽤 많고. 예, 예. 그래서 이제 내 생각에는 여자라도 충분히 대동물 수의사를 할 수 있다.
어,
그 다음에 너만 열심히 한다 하면 기존의 그 벽을 깰 수 있을 거다 했는데 생각보다 잘하네요.
어,
<laughs>
실습생과 원장님 사이로 만난 인연이 벌써 6년이나 되었는데요. 사실 원장님도 민정 씨가 이렇게 오래도록 대동물 수의사 일을 해내게 될 줄 몰랐답니다. 축산 농가가 힘든 만큼 대동물 수의사도 어려운 길이기 때문입니다.
지금 아마 올해를 기점으로 1, 2년 사이에 엄청나게 많은 목장이 그만둘 거예요. 이게 더 개선의 기미가 안 보이면.
와,
왜냐하면 소는 전체 먹는 사료의 한 60%는 풀을 먹어야 되는데 반추동물이니까. 국내는 풀을 한 90% 이상 해외 의존하고 있어요. 그 다음 사료는 거의 100% 의존하고 있거든요.
음,
근데 그 가격이 지금 뭐 한 조금 심하게 이야기하면 50% 이상씩 다 올랐어요.
와,
그러면 물류가 막히면서 지금 1차 산업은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농업 강국이 아니기 때문에 가장 먼저 무너지는 쪽이 농업일 거예요.
음,
저도 여차하면 그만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너무 힘들어요.
아, 음, 음.
<laughs> 그래서 한
아니,
근데 그런 측면에서 우리 신민정 수의사 역할이 크죠. 어쨌든 6년제 수의과 대학 나와서 매일 똥 만지면서 누가 일하려 하겠어요.
어,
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인데, 일이.
그죠?
음,
대한민국에 가축이 존재하는 한은 누군가는 치료하는 수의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어,
예. 그래서 보물입니다, 보물. <laughs>
어,
좋은 선례를 남길 거예요.
넝쿨째 굴러온 민정씨 덕분에 한결 수월하게 동물병원을 이끌어갈 수 있었던 원장님. 민정 씨에게는 원장님처럼 인정받는 대동물 수의사가 되는 게 꿈이랍니다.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못 지나치듯 이곳은 민정 씨의 휴게실이기도 하다는데요. 제사보다 제밥에 관심이 많네요.
배 안 고프세요? 이 시간만 되면 배가 고파요.
던져주십시오.
잘 먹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일 도와주러 오시는 줄 알았더니 <laughs> 군것질하러 오셨군요.
네,
여기서 잠깐 쉬어가는 페이지입니다, 여기가. <laughs>
병원에선 제가 커피 타도 여기 오면 원장님이 항상 타주셔가지고. <laughs>
신민정 수의사님이 보시는 우리 대표 원장님의 그 장점, 칭찬 좀 해주세요. 우리 대표 원장님.
원장님요?
네.
아, 난 나가야 되겠네.
하나만 꼽을 수 없는데.
<laughs>
<laughs> 나가서 이야기할까요?
나가, 예.
<laughs> 나가서 얘기하면 뒷담화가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내가 나갈게. <laughs> 아, 진짜로 내가 저 똥장에 좀 가봐야 돼서.
아니, 또 어디 가세요?
아, 예, 똥장에 좀, 똥 좀 보러 가요.
바쁘시군요.
우리 원장님, 민망해서 자리를 피하시는군요.
쪽 일을 하시게 된 결정적인 영향을 주신 원장님이신 거네요.
네, 맞아요. 모든 목장들이 수익이 극대화되면 제일 좋죠. 왜냐면 좋은 일 하면서 돈도 가지고 갈 수 있고 그게 제일 좋은 직업인 거잖아요. 근데 이 일이 돈이 되든 안 되든 어쨌든 사람들을 위한 일인 거는 변함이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, 근데 여기서 함께 하면서 이제 목장의 힘든 시기를 또 같이 버티는 것도 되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이럴 때 더 제 직업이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.
LG 헬로비전.